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엘지화학을 작년에 매수를 했고요.
네, 매수가랑 비중이요?
이거를 삼십오만 원이고요. 이십 퍼센트고요.
음, 그렇군요. 아, 일단 엘지화학은 자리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, 당장에.
네.
그래서 일단은 추가 매수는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
네.
어, 일단 이차전지 쪽이 반등이 나갈 거는 같은데 나갈 거는 같다는 생각만 지금 일 년 반째 하고 있거든요. 모든 전문가들이 똑같아요, 이거.
네, 네. 네.
일 년 반째 반등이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가는 진짜 희한한 종목이 이차전지 쪽이에요.
아, 네.
그래서 이거는 반등을 기대하고 사는 것 자체가 조금 애매하고요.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번엔 진짜 반등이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이번에도 틀릴지 모르겠지만 뭐 하반기 정도쯤엔 반등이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번에도 틀린다면은 또 그냥 계속 내려가는 종목이 되겠지만요.
네.
근데 제 생각에는 맞을지 안 맞을지 저도 확신할 수는 없지만요. 이번 하반기에는 이차전지가 반등이 나갈 거라 봅니다. 이차전지 지금 뭐 판매량부터 해가지고 뭐 니켈 가격부터 해가지고 리튬 가격 이런 것들이 좀 안정화되어 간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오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걸 생각 한번 해볼 때 이차전지가 이번 대선 끝나고 나면은 대선 공약 관련주라든가 정책 관련주로 아마 조금 어, 움직여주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정부가 바뀌고 나서야 그 아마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.
근데 전문가님, 제가 말씀해 주세요.
그래서 네, 말씀하세요.
근데 오늘 또 다른 뉴스가 살짝 떠가지고 그 보조금 폐지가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닌데 뭐 공화당 뭐 의원 발의를 했네 어쩌네 막 그래가지고 네.
아, 미국이요? 뭐 상관없어요.
아, 상관없어요. 근데 오늘 너무 많이
네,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. 지금 뭐 그런 건 이미 선반영돼갖고 주가 이렇게 빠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뉴스에 휘둘리면 안 돼요.
네.
뉴스랑 상관없어요.
아, 네.
애초에 이거 엘지화학은 그런 뉴스 가지고는 그냥 일, 이 하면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뉴스 때문에 만약에 오늘 하한가 때려갔으면 추가 매수 해야죠, 바로.
네.
근데 그런 거 아니었으니까 뭐 아무것도 할 게 없고 그냥 가져가시면 되겠고요.
아,
하반기에 이차전지 반등 나갈 거라 보거든요.
네.
그래서
아, 근데 매번 그래가지고 네.
그렇죠. 매번 그렇기 때문에 사라는 말은 안 하는데 들고 있는 분들한테 계속 희망 고문이 되어버리고 있는데 그 저는 솔직히 <laughs> 이차전지, 이차전지 왜 샀는지 기억이 안 나, 그, 그 모르겠어요, 저도.
네. 너무 힘들어요.
저는 사지 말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셨기 때문에 상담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상 이차전지 관련주는 저는 어, 아예 좀 안 샀으면 했던 게 저라서 일단 어쩔 수가 없습니다.
근데 제가 이게 지금 네.
지금 당장은 어, 하반기에 반등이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나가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답입니다.
이게 손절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
반등 나갈 때 하시는 게 좋고요.
그럼 지금 이 가격대에서는 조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어, 알겠습니다.
가만히 있으세요, 그냥. 네, 방법이 없습니다. 그게 정답이에요. 힘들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지금 돈 여기 들어간 돈이 필요한 돈인가요, 혹시?
그건 아닌데 금액이 이십 퍼센트라도 좀 크거든요.
근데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건요.
그래서 네.
이거 은행에 있었어도 쓸 돈인가요?
그건 아니에요.
그럼 은행에 있어도 안 쓸 돈이고 여기 있어도 안 쓸 돈이니까 자꾸 여기 눈독 들이지 마시고 가만히 냅두세요.
내가 자꾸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거예요.
더,
어차피 안 쓸 돈이잖아요. 그죠? 그 어차피 은행에 있어도 안 쓸 돈이고 여기 있어도 안 쓸 돈이고 그리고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손실 난 거 아니에요.
네. 음, 근데 너무 많이 빠지니까.
지금 그 잔고에 보이는 건 지금 팔면 그 정도 손실이 난다라는 이야기거든요. 그 오늘 팔고 그렇게 힘들어하시면 제가 공감해드릴게요.
네.
제가 공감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걸 공감 못하는 거거든요.
네.
저는 극티라고 하죠. 엠비티아이가 완전 T이기 때문에 공감을 아예 못하겠어요.
네.
지금 뭐가 힘든지. 그냥 내가 지금 팔면 이 정도 손실이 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건데 제가 지금 방송 중에 제 뺨을 때리면 아플 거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가 아파서 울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
네.
안 때렸는데.
네.
그 이거는 이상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냥 시청자님은 지금 내가 물려있다는 것만으로 아, 팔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팔면 이 정도 손실이 납니다라는 이야기에 힘들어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게 공감이 안 돼서 어, 위로의 말씀을 드리긴 힘듭니다. 그냥 가져가세요.
근데 너무 지금 계속 최저가를 깨고 내려가니까 약간 좀 겁이 나는 거예요.
어, 그렇죠. 그런 종목을 잡으셨으니까요. 그죠?
네.
네, 누가 잡았어요, 이거?
제가 잡은 거죠.
맞아요. 그러니까 받아들입시다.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다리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해요. 올라갈 때 상승세가 좀 힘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급한 돈 아니면 내버려 두면은 본전 찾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을 하셔야 되는데 벌써 그렇게 지치신다 하면은 뭐 힘들죠.
아,
그럼 저한테 만약에 위로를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손절하시고 그냥 손실 마무리하시면 제가 많이 힘드시겠네요 해드릴게요.
네. 네, 조금이라도 반, 아, 그래요?
지금은 전혀 힘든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음, 네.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나중에 이십만 원대 자리 잡고 쌍바닥 만들면 전화 다시 한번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